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동차코당. 예, <laughs> 잘 주무셨죠? 예, 야간에 또 비트코인이 많이 상승을 해주었네요. 예, 프로시즈 ETF승인이라는 기사도 봤고요. 다음 주에 선물 ETF 출시를 한다고 하는데 일단은 다음 주에 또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항상 여러분에게 강조하지만 호재로 인해서 이렇게 또 기대 효과로 상승 나왔지만 또 그와 호재 뒤 악재, 악재 뒤 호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에 대해서 너무 기뻐하기보다는 어차피 우상향으로 그림은 그려져 있어요. 그 과정에 다양한 호재, 악재, 호재, 악재, 호재, 악재로 이렇게 등락이 있을 수 있으니까 내가 정말 원칙을 가지시고 정말 짧게 들어가셨으면 수익 실현하시기 바랍니다. 무한정 나는 비트코인이 10억 갈 때까지 존버할 거야. 그거는 지금 시점에서는 아니고 다시 재차 조정이 이루어지고 반감기를 통해서 만약에 하락을 한다고 하면 그 시점에 이제 모아가면서 이제 그 다음 상승장을 기다려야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코인들 당연히 목표가가 있겠지만 그래도 중간중간 수익을 실현하고 상승 이후 또 하락이 올 수 있으니까 항상 수익을 실현하세요. 여기 있는 금액 다 포인트 숫자예요. 숫자. 정말 내가 인출을 해야지 여러분 돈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지수는 ETF 선물로 인해서 우상향을 그려줬는데 항상 긴장하시고 내가 현금을 가지고 있는데 내 못 사서 이거 수익 안 돼. 아이고 어떡하지, 조급한 마음 절대 가지지 마세요. 기회는 또 옵니다. 비록 많이 눌러질 때 저점까지는 아니더라도 충분히 분할로 들어가셔서 구간 구간별로 수익 내시면 되니까 여유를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비트코인 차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주봉부터요. 현재 흐름을 보게 되면 7150, 60 라인에 맞고 지난번에 밀렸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 ETF 승인 관련돼서 이렇게 상승이 이어졌는데 일단 7580, 7600이라고 하겠습니다. 이 구간에서 일단 비비기 할 거예요. 비비기 하고 이 구간을 잘 뚫어주게 되면 이제 7800, 이제 비트코인의 역사상 최고점을 바라볼 때가 왔습니다. 이제 전고를 완전 뚫게 되면요, 이제 어느 구간에 맞고 한번 조정이 들어올지 그것을 봐야 되는데 제 머리도 조금 복잡해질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현재 보시면 여러분들 지난 전반기 차트 안 보더라도 큰 상승 이후 약간의 횡보, 상승 이후 횡보, 상승 이후 횡보, 상승 이후 횡보가 왔어요. 아버지가 캔들이라고 하는데 상승 이후 아들내미가 올라올 때까지 조금 기다립니다. 제가 봤을 땐 여러분들에게 계속 강조하지만 큰 추세는 아직 변함이 없어요. 이대로 제가 볼 때 타고 1억까지 그 이상까지 갈 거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 이 추세가 꺾이면은 우리가 조금 긴장을 해야 되지만 전혀 문제없는 시장으로 보입니다. 현 시점에서 보게 되면요, 약간의 눌림 현상은 나올 수 있어요. 눌리게 된다면은 사실상 뭐 지금 현 시점에서 뭐 많이 눌러주게 되면요, 뭐 구간 구간별로 보면요, 지금 눌러주게 되면 7480, 뭐 7400, 뭐 7300, 뭐 7200이지만 뭐 좀 많이 눌러진다 하더라도 제가 봤을 땐 뭐 7000, 뭐 한 100만원 라인은 지켜질 것 같은데, 뭐 사실 지금 현 시점에서 그 가격이 당장 큰 악재가 있지 않는 이상 오진 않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을 가지고 계신 분, 뭐 이더 가지고 계신 분, 그러신 분들은 그냥 홀딩 하시고, 만약에 내 평단이 오거나 근처에 오시면요, 제가 봤을 땐 추매해서 수량을 늘려서 계속 가져가는 게 맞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상 오늘도 이런 가벼운 종목들 5% 이렇게 상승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비중이 많으면은 반드시 비중을 줄여서 현금을 가지고 계세요. 현금이 없으신 분들은 반드시 현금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귀에 딱지가 앉을도록 제가 얘기할 건데요. 현금은 반드시 가지고 있어요. 나중에 정말 자고 일어나면 수익이 됐던 시절이 2, 3, 4월장에 있었습니다. 그 시장 저는 온다고 봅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면요, 비트코인만 많이 올랐어요. 사실 비트코인 이 가격 갈 때 알트들 사실 이 가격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더 불장이 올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긴 드는데요. 사실 그와 반대로 뭐 이대로 시장이 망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있지만, 제가 볼 때는 그 확률보다 상승으로 이어져서 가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현재 비트코인이 이 구간에서요, 조금 횡보하면요, 알트들을 조금씩 끌어올릴 수는 있어요. 맞죠? 끌어올릴 수는 있지만 재차 다시 뭐 도미를 올리거나 애들이 또 어떤 전략으로 갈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고 하면 또 알트들이 죽는 모습도 약간 희생하는 모습도 나올 수 있지만, 제가 볼 때는 알트들의, 여러분들이 원하고 제가 원하는 알트들의 상승이 곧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우리 조금만 더 견디고 참으시면은 여러분들 웃는 웃음꽃이 피어가지고요, 제발 입이 안 닫아지는 날이 오기를 손꼽아 기다리겠습니다. 그러면 비트코인 차트 봤는데 이더리움부터 차트 하나씩 좀 보도록 할게요. 사실 이더 같은 경우는 제가 전에도 그랬지만 이 450, 460 라인만 뚫어주면은 480, 500에 도달하는 거는 조금 빨리 갈 거다 했는데요. 사실 여기 매물대가 많았기 때문에 이 구간을 뚫기가 힘들었어요. 근데 이제 이 구간을 뚫었으니까요, 이제 뭐 500 갈 일밖에 안 남았고, 그 이상 이 전고까지 540만원까지 가는 날도 정말 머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왜 이리 큰 상승이 있고 하면은 약간 눌러주는 흐름이 있어야 돼요. 계속 상승이 가면요, 개미들이 좋은 일이고, 이렇게 눌러주고 뭔가 떨어질 듯 말 듯 해야지 또 우리가 긴장을 하고 이어지기 때문에 뭐 전혀 시장 상황상은 전혀 문제가 없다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뭐 지금 뭐 메이저 중에 조금 힘 있는 것들이 보면요, 여기 폴카닷, 네, 가지고 계신 분들 있으실 건데 이거 계속 홀딩 하라 했어요. 제가. 56,000원, 네, 팔더라도 5만 한 7,000원 이상 구간에서 조금 매도하시고, 제가 볼 때는 60만원까지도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뭐 내가 짧게 보거나 아니면 수익이 어느 정도 되신 분들은요, 뭐 분할 익절하는 건 저 언제나 익절은 언제나 옳아서 찬성이고요. 나는 좀 더 기다릴 수 있다 하시면 일단 56,000원 정도 구간 넘어가시면 비트 흐름 전체 흐름 보시고 조금 매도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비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사실상 비캐가 뭐 최근에 그래도 조금 올라줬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더도 조금 전에 보여드렸죠. 여기 매물대가 조금 많습니다. 이 구간을 사실상 뭐 77만원, 78만원부터 90만원 구간을 어떻게 소화해 줄지가, 여기 구간을 어떻게 소화해 줄지 그건데, 일단은 짧게 보실 분들은 제가 봤을 때 뭐 한 90만원 정도, 그 이상 뭐 100만원 이상 봐도 되겠지만, 사실상 어느 시점에 갔다가 눌러질지 모르니까 짧게 보실 분들은 제가 봤을 때 한 85, 90 구간, 90 구간을 잘 뚫는다고 하면요, 제가 봤을 때 뭐 한 100만원 정도 이상까지, 사실상 뭐 저는 뭐 한 120, 150까지도 바라보고 있는데, 사실 그거는 정말 불장이 왔을 때 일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렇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상 뭐 누사이퍼, 폴리곤, 네, 그리고 뭐 솔라나는 빗썸에 있었으니까요. 이 두 개가 여러분들이 뭐 물리신 분들이 있으실 텐데, 제가 일단 1700, 누사이퍼 같은 1700, 그 다음 1400 지지 구간을 봤는데 새벽에 1400 얼마 찍고 반등이 나오긴 했어요. 그래서 사실 이거 물리신 분들은 제가 비중이 적다고 하면 조금 물을 타라고 하겠는데 비중이 크신 분들이 조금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볼 때 이거 시총도 뭐 그렇게 제가 알아보지 않았지만 시총이 그렇게 뭐 조 단위는 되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뭐 덤프, 우리가 스택스, 그리고 엑시 요런 것들을 보시면서 금액이 크신 분들은 손절하기보다는 진짜 정말 물을 탈 수 있으면 물을 탔으면 좋겠지만 그 타점에서요. 그게 아니라면은 일단은 조금 며칠 정도, 조금 지켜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너무 우울해하시고 힘들어하지 마시고요. 전에도 그랬습니다. 불나방 타지 말고 신규 코인 조심해야 된다라고 얘기했는데, 이 사람이 숫자에 눈이 멀고, 수익을 보다 보니까 탈 수밖에 없는데, 여러분들 앞으로는 각별히 좀 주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컨텀도 저는 뭐 괜찮게 보고 있지만 사실 뭐 이 구간에서 잘 비비게 하고 있습니다. 사실 조금 밀린다고 하면은 제가 봤을 때 뭐 15,000원 아래로부터 조금씩 주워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컨텀은 뭐 그 다음 제가 볼 때 매물대 구간은 18,000원, 20,000원 구간입니다. 이 구간만 잘 소화해주면은 뭐 점진적인 상승이 예상되지만 현재 구간에서 차트적으로 조금 박스권에서 깝깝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게 한 17,000원 정도에 안착을 하게 되면은 제가 봤을 때 18,000원, 20만원까지도 조금 빠르게 상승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세럼을 보유하신 분들은 지금 현재 이평선들이 조금 무너졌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일단 뭐 8,700, 800원 정도 물 타셔야 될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조금 보수적으로 드리면은 한 8,000원에서 한 8,300원 정도 부근에 오시면 물을 타셔서 가져가시고, 현재 뭐 일봉으로 차트를 보러도 여기 박스권입니다. 여기를 A 박스권 B로 두면요, 지금 B 박스권에 머물고 있어요. 그래서 신규를 내가 조금 해보시고 싶다면 한 8,000원, 8,500원 구간에서 조금 잡아서 가져가시는 것도 전혀 나쁘지 않거든요. 만약 조금 재차 밀리게 되면은 뭐 한 7,000원대까지 볼 수 있는데 거기까지는 조금 힘들지 않겠나 보여집니다. 테조스 보유하신 분들은 하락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상승, 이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데 현재 사실상 지켜줘야 될 라인이 제가 보니까 그래도 8,000원 8,200원은 지켜주고 반등을 한번 기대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상 뭐 주봉을 보더라도요, 뭐 이 구간 매물대를 뚫어주고 현재 상승이 나왔었는데 지금 현재 구간을 지켜줘야 돼요. 많이 밀리더라도 사실 8,000원까지 밀리면 또 지지부진할 수 있는데, 뭐 월봉을 보더라도 현재 여기 매물대는 다 뚫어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만 견디시면 다시 한번 10,000원을 재탈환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몇 가지 코인 살펴봤는데 다시 비트코인 정리 한번 하면요, 주봉으로 현재 7,500, 7,550, 7,600 구간 비빌 것 같고요. 이 구간을 뚫게 되면은 7,800으로 보여지는데 사실상 뭐 큰 상승 이후 횡보, 상승 횡보, 상승 횡보가 나와서 사실 이 구간에서 비트가 조금 횡보를 하면서 alt들을 조금 끌어올렸으면 좋겠어요. 오전 시장은 제가 봤을 때 조금 잠잠할 것 같고요. 오후나 저녁에 또 한번 또 상승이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 계속 이야기해도 여러분들에게 귀에 딱지가 앉을 정도로 얘기를 하는데, 김치 코인들 줄 때 분할로 뭐 30%든 50%든 반드시 수익 실현하시고요. 현금 없으신 분들은 꼭 현금을 20%에서 30% 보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장이 또 어떻게 변할지 모르니까 반드시 그 현금이 쓰일 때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아무튼 여러분들이 원하고 제가 원하는 alt들의 상승, 그리고 코인의 1억이 넘어가는 순간이 제가 볼 때는 머지않아서 한 달 이내에 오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요. 비가 부산에 오는데 여러분들 안전운전 하시고요. 주말, 귀한 주말 복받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하고요. 항상 응원합니다. 여러분들 안녕.